요한계시록 강해 열여섯 번째 계속 이어서 갑니다. 심판과 구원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십팔 장까지는 바벨론의 멸망, 세상 나라의 멸망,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세상 나라가 한 번에 무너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동전의 양면이죠. 반대편에서 보니까 미약해 보이고 핍박 가운데 있는 교회는 약해 보이지만 연약해 보이지만 영원히 세워지더라. 그거거든요. 십구 장부터 이십 장까지의 핵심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입니다. 승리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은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교회는 영원히 구원하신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구원과 심판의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그게 오늘 메시지거든요. 지옥과 천국의 최종 목적이 대체 뭐냐는 거예요. 오늘 십구 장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묘사됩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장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오늘 이제 들어가는 도입부예요. 오늘 가진 본문이 예배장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예배장. 다 끝났습니다. 뭐해요? 예배드립니다. 진정한 예배가 드려지는 거거든요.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목적은 여러분 예배입니다. 예배라고요. 우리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가 예배입니다. 왜 목적지가 중요한 거예요? 이 땅의 삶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목적지가 중요하고 목적지를 바로 설정하고 목적지를 바로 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최종 목적지를 알면 그 목적지를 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에게 있는 오늘이라는 시간, 오늘의 삶에 반드시 그 목적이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관광버스를 렌트해서 스물일곱 분 함께 수우도에 다녀왔어요. 왜 간 거예요? 교회 세우러 갔어요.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예배 드렸다고요. 최종 목적이 어디에 있었던 거예요? 예배에 있던 거거든요. 최종 목적이 예배를 바라보고 대한민국 땅끝에 갔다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옷을 어떻게 입었냐면 스티브 잡스처럼 늘 입는 유니폼 같이 검은 티, 그리고 바지, 편한 바지. 예. 가다가 다섯 시간을 이동해야 되니까, 그죠? 그냥 검은 티 입고 갔어요. 가다가 점심 먹고 나서 이제 뭐 음식 튈 일이 없잖아. 그래가지고 중간에 흰색 셔츠에 넥타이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수우도에 도착해서 뭐 했어요? 목사 가운으로 또 갈아입었어요. 왜요? 목적이 분명하니까, 예배 드려야 되니까. 분명하니까 최종 목적지를 생각하면서 가니까 과정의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론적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면 끝에서 오늘을 보는 거예요. 오늘에서 끝을 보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 끝에 와 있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미 구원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끝에서 그 최종 목적지인 예배, 천국 예배라는 어린 양의 신혼잔치라는 신혼 예배라는 그 예배 가운데에서 우리는 오늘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방향을 잘 걸어가고 있나? 내가 갈지자로 걷는 건 아닌가? 종말론의 관심은 그래서 오늘에 있습니다. 오늘.
끝을 아는 성도들은 분명 오늘을 다르게 산다는 겁니다. 오늘 메시지 함께 따라합니다. 인생의 최종 목적지를 아는 사람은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아멘. 오늘 또 설립 기념일인데 제가 다른 주제 설교를 하지 않고 그냥 이 본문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오늘 예배랑 맞을 것 같은데 찬양대 찬양도 그렇고 우리 어린이들 찬양하는 것도 그렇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 도입 부분인데요. 초청하는 부분인데요. 혼인 예배로 부르시는 청첩장을 보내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핵심 단어가 할렐루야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를 할렐루야 장이라고도 부르거든요. 할렐루야 찬양이 나와요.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제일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할렐루야잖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무슨 뜻이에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히브리어로 찬양하다가 힐렐이라는 동사인데 이거의 명령형이 할렐루거든요. 거기다 하나님의 성호인 야훼의 축약형 야를 갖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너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게 할렐루야입니다. 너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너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예요. 근데 우리가 할렐루야를 하도 많이 쓰다 보니까 익숙하니까 성경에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죠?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요. 신약 성경에 딱 네 번 나와요. 그것도 어디요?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온 게 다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할렐루야 네 번 나오고 신약 성경에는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없어요. 구약에도 많이 나올 것 같죠? 구약에도 나 이십삼 번으로 했어. 마이클 조던 좋아해가지고. 구약에도 스물세 번밖에 안 나와요. 스물세 번밖에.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오죠. 그것도 시편에 다 나와요. 구약은요. 그것도 시편 백 편 이후에 다 몰려 있어요. 이 세대들, 민수기, 신명기 그 뒤편에 할렐루야가 다 모여 있습니다. 여기 십구 장에 이제 심판이 끝나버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할렐루야가 터져 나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최종 승리하니까 목적지에 도달하니까 그때 할렐루야가 딱 터지는 거예요. 할렐루야는 아무 때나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역전의 승리가 임할 때, 최종 승리할 때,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 가면 할렐루야 그러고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막 쏟아 부어질 때, 그럴 때 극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할렐루야입니다. 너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 단어가 요한계시록에 오늘 네 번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건가? 찬양의 내용이 뭔가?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아멘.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도다. 뭐냐? 구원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는 거거든요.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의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모든 허물을 덮으신 그 하나님, 그리고 모든 걸 다 바꾸어내신, 역전으로 바꾸어내신 그 하나님의 주권을 노래하는 겁니다. 정리하면 구원의 주체가 되시고 구원의 주권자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할렐루야 쓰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어떨 때, 어떨 때 하나, 할렐루야를 쓰는 건가? 하나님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가? 이 절 삼 절 읽습니다. 시작. 아멘. 두 번째도 하나님의 주치, 하나님의 주권을 노래하는 건데 이번에는 뭡니까? 심판의 주권자가 되신 하나님입니다. 첫 번째 할렐루야는 구원의 주권자가 되시는 능력의 하나님. 두 번째 할렐루야는 심판의 주체자며 심판의 주권자. 그러니까 심판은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구원뿐만 아니라 심판도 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분의 성품과 참되신 사랑의 언약, 그 말씀의 기초를 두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이 심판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정리하면 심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노래하는 겁니다. 할렐루야는 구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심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연기가 피어오른다. 그건 뭐냐면 다 타버린 잿더미가 되었다는 심판 이미지거든요. 창세기 십구 장에 소돔과 고모라 심판 때, 이사야 삼십사 장 십 절에 에돔 심판 때 이미지에서 가져온 거예요. 연기가 피어오르는 겁니다. 심판당한 그 성읍들이. 그런데 여기서는 세세 무궁토록, 세세 무궁토록 피어오른대요. 이건 뭡니까? 영원한 심판. 더 이상 회복될 수 없는 영원한 심판에 그들이 던져졌다. 세상 나라. 오직 교회만 영구히 섰다. 나머지는 영원히 무너졌다는 겁니다. 어, 친구들 왜 이렇게 조용해? 주무시는 건가? 자고 있는 거 아니지? 아, 너 조용해서 좀 불안해가지고. 자고 있는 거 아니지? 그래요. 잘 들어요. 얘네들 다 알아. 다 알아들어. 예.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할렐루야는 뭡니까? 구원의 주권을 노래합니다. 두 번의 주, 심판의 주권을 노래합니다. 세 번째 할렐루야 사 절입니다. 시작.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네. 첫 번째와 두 번째 할렐루야는 구원받은 허다한 무리 그 십사만 사천이 노래하는 거였거든요. 그걸 보여주신 건데 이번에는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부릅니다. 여기는 특이한 게 아멘 할렐루야 그럽니다. 아멘 할렐루야. 교회에서 할렐루야보다 많이 쓰는 게 뭐가 있어요? 아멘. 아멘이 제일 많이 쓰겠죠. 아멘. 아멘은 무슨 뜻이에요? 아멘. 우리 친구들 아멘 무슨 뜻이죠? 아멘. 아멘이 아멘이죠. 아만에서 온 거거든요. 아만이라는 단어가 신뢰하다, 확실히 믿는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서 파생된 건데 아멘은 나는 그대로 신뢰한다. 나는 그대로 신뢰한다. 나는 그렇게 될 걸 확실히 신뢰한다. 그게 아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부흥하고 은혜가 부어지고 성장하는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요, 찬양 소리가 달라요. 그리고 아멘 소리가 달라요. 아멘? 진짜 그래요. 찬양 소리가 다르다고요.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 그리고 폭발적으로 은혜가 쏟아지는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찬양이 달라요. 찬양이. 우리 놀라운 교회가 할렐루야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심판을 노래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아멘 할렐루야라고 외친 건 뭐예요? 그럼 아멘은 나는 그렇게 될 줄 나는 확신합니다 이런 뜻인데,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아멘 할렐루야 이럽니다. 그냥 할렐루야가 아니라 뭐예요? 앞에서 십사만 사천 허다한 성도의 무리들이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주권과 하나님의 심판의 주권에 대해서 노래했던 것에 대해서 확증하고 보증하고 승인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저들의 노래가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 구원의 주권자가 되시고 심판의 주권자가 되신 그 하나님을 우리 모두 함께 노래합시다, 이런 거죠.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너무 합당하신 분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 절 보니까 중간에 하늘 보좌에서 큰 음성이 또 흘러나옵니다. 그 찬송 소리를 뚫고 큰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아멘. 중간에 하늘 보좌에서 소리가 나왔다는 거는 예수님이 중간에 끼어들게 하신 거죠. 주님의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요한아, 요한은 지금 환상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음성이 그 찬송의 중간을 뚫고 큰 음성이 뚫고 나오는데 주님의 음성이에요. 뭐라고 합니까? 요한아, 니들도 찬양해라. 누굽니까? 지상교회, 이 땅의 교회들아. 이 찬양이 어디로 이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지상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아 찬양해라. 큰 자나 작은 자나 다 찬양하라고 명령을 하세요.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소유된 모든 백성들이죠. 요한아 봤지? 너희의 최종 목적지가 여기야. 심판의 최종 목적지는 여기였던 거야. 여기를 오느냐고 너희들 수고했다. 그런데 이 땅의 교회들아, 지금 그들은 핍박 가운데 있고 환난 가운데 있고 박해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에서는 엄청난 천군천사의 대찬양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보좌에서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너희도 찬양해라. 땅으로 이어지라는 겁니다. 땅으로. 괴로운 현실 속에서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초청이에요. 어린 양의 결혼잔치로 초청하는 거예요. 최종 목적지를 보여주시고 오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 목적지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를 계속 콜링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은 연결이라고요. 우리를 지금 여러분 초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구원의 종교입니다. 구원을 받지 못하면 지옥 간다. 구원을 받으면 천국에 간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바로 천국으로 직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땅을 살죠.
지금 이 땅을 살고 있어요. 구원받았다고 바로 천국에 가는 게 아니야. 이미 구원받았지만 이 땅을 살아내야 되는 게 저와 여러분의 몫인 거고 그게 과제인 거죠. 우리 달라지지 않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 과정이라는 게 우리에게 허락되어 있다고요. 거기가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이 서 있어야 되는 자리가 뭐냐면 바로 오늘이라는 현실이에요. 근데 주님은 완성을 보여주시면서 목적지를 보여주시면서 우리를 계속 부르시는 거예요. 고난이고 한숨이고 눈물뿐입니다. 근데 그런 현실을 사는 성도들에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라고 주님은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이 목적하는 목적지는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의 목적지는 분명합니다. 천국은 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 위해 가는 겁니다. 천국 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우리는 계속 예배하는 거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영원토록 영광의 찬송으로 우리는 그분을 노래하는 거라고요. 여기가 우리에게 약속된 자리고 우리에게 보장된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목적지가 여러분 분명하면요, 지나가는 모든 과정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괴롭고 곤고하고 힘들고 지난 팔 년 동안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시고 그때그때 필요한 일꾼들을 주님께서 다 부르셔서 여러분이 여기서 저와 함께 있는 거거든요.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필요한 겁니다. 이 교회. 하나님이 다 부르신 겁니다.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면서 아픔도 있고 오해도 있고 시험도 있고 낙심도 있습니다. 다 떼어 치러, 떼어 치러볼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왜 없습니까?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한 목적지를 설정해 놓고 가면요, 흔들리지 않아요. 내비게이션은 계속 길을 찾아주잖아요. 잘못 가도 계속 찾아주잖아요. 목적지만 분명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목적을 천상의 예배에 고정하십시오. 결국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천상으로 초대하신 그 주님이 목적하신 바는 뭡니까? 거기서 영원토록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우리가 주와 함께 주님을 노래하는 겁니다. 이 목적지를 향해 걸어가는 동안에 구원받은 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내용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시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라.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라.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여러분, 우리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새로운 결단으로 교회와 함께 서 있는 일꾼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예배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 놀라운 교회에서 정말 예배자로 서 있기를 원하고 예배에서 받은 은혜 충성자로 흘려보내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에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정말 주와 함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내가 믿음 다한 충성자로, 그러한 예배자로 흔들림 없는 목적지를 설정해 주셨사오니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이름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며 결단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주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주께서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여기까지 같이 왔습니다. 정말 믿음 다한 헌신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랑하는 자들 믿음을 다하여 주 앞에 걸어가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들 능력을 다하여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도록 아버지 복을 주시고 정말 믿음의 뿌리가 내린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신앙의 아름다운 성작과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힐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저들의 믿음 가운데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권능으로 우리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결단이 있는 자들을 주님께서 이 시간 확신의 아멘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온 땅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라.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라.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내 사모하는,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여러분의 목소리만 한번 결단하며 고백합시다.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온 세상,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유케
죄의 저주 끊으신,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주 예수,
주 예수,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주 예수, 주 예수 나의 사. 우리 믿음으로 선포할 때 모든 죄가 끊어질지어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사. 들어볼까 우리의 목소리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부름받은 성도들이여, 이 땅에서 주를 노래하라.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 주 예수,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우리 마지막으로 선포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 예수 나의 산소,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우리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하시며 감동케 하시는 그 역사하심의 은총이 설립 팔 주년을 맞는 놀라운 교회를 향해 주님께서 목적하신 바 영광의 찬송이 되는 그 목적까지 걸어가는 동안 모든 과정에서 승리하기를 소원하고 모든 과정에서 이기기를 결단하고 소원하는 놀라운 교회 영가족들 머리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주님의 몸된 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